김연아 선수와 금메달을 다툴 일본의 아사다 마오는 어제 소치로 떠났습니다. 올 시즌 내내 고민거리였던 트리플 악셀의 횟수를 세 번에서 두 번으로 줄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성훈 기자입니다.
まあ、いろいろ考えたりして長かったなと思ったんですけど、悔しいですけど、でも
눈물의 은메달을 걸고 밴쿠버를 떠난 지 사 년 만에 두 번째 올림픽을 향해 떠나는 아사다의 출사표는 비장했습니다.
ここに来るまでにもうやることは全てやったと思うので、あとはもうソチに着いたらコンディションと自分のいいイメージを持ってスケートに臨みたいなというふうに思っています。
전략도 공개했습니다. 최근 실전에서 성공한 적이 거의 없는 트리플 악셀의 횟수를 줄이기로 했습니다. 프리스케이팅에서 두 번 시도하던 걸 쇼트와 프리 모두 한 번씩만 하고 다른 기술들의 완성도를 높이겠다는 겁니다.
バンクーバーでアクセルさんかいはもう自分の目標として達成しましたし、まあ、今の時点でアクセルにかいだけが自分の最高のレベルではないと思っていて。
한편 김연아는 오는 이십 일에 열릴 쇼트 프로그램에서 종전에 예상된 사 그룹 대신 전체 다섯 그룹 가운데 삼 그룹에서 연기를 펼치게 됐습니다. 국제빙상연맹은 서른 명의 출전 선수를 다섯 명씩 여섯 그룹으로 나누던 종전 방식을 바꿔 여섯 명씩 다섯 그룹으로 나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출전 선수 가운데 세계 랭킹이 열다섯 번째인 김연아는 삼 그룹에 포함되게 됐습니다. 에스비에스 이성훈입니다.